소송의 경우에는 그에 반해서 최소한 6개월에서 1년은 걸린다는 점과 비교해보면 정말 빠르게 결과가 나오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낭만로이어 신현승 변호사입니다. 최근에 저희 법인에 지급명령 신청을 의뢰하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금리도 오르고 경제적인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당연히 지급해야 할 채무를 이제 자력 부족으로 변제하지 않는 경우가 증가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채무자가 채무의 존재 자체를 다투기는 어려운 상황인데도 갚을 능력이 없어서 이제 버티고 있으면 채권자로서는 상대적으로 비용이 적게 들어가는 지급명령 신청을 먼저 해보는 거죠. 오늘은 이러한 지급명령이 무엇인지, 또 어떠한 절차로 이루어지는지, 그 지급명령의 장점과 한계는 무엇인지, 그리고 어떠한 경우에 지급명령을 해볼 필요가 있는지에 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급명령이 무엇인지 말씀드리면 민사소송법에 규정되고 있는 독촉 절차에 의해서 채권자가 신청을 하면 법원이 채무자에게 일정 금원을 지급하라고 명령하는 것, 그 명령 자체를 지급명령이라고 합니다. 가장 먼저 아셔야 할 점은 금전이나 그 밖의 대체물, 유가증권의 일정량의 청구를 할 때만 신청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보통 금전 청구의 경우에 지급명령을 하는 것이고, 부동산 인도 청구나 등기 이전 청구와 같이 금전 청구가 아닌 것들은 지급명령으로 신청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급명령 신청의 청구 취지는 거의 비슷하고 그 금액만 제대로 기재하시면 됩니다. 보통 그 청구 취지에 채무자는 채권자에게 아래 청구 금액 및 독촉 절차 비용을 지급하라는 명령을 구합니다. 이렇게 쓰고 그 금액만 잘 쓰시면 됩니다. 이것들은 이제 전자소송에 들어가시면 예시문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혼자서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지급명령 신청의 구체적인 절차를 살펴보면, 먼저 채권자가 아까 말씀드린 청구 취지와 그 아래 청구 이유, 왜 금액을 지급받아야 하는지 그 이유를 신청서에 자세히 기재해서 입증할 수 있는 자료와 함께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법원이 채권자가 제출한 신청서와 자료만을 보고 심리를 해서 인용할지 여부를 결정을 하고, 인용할 경우에는 채무자에게 지급명령 정본을 송달합니다. 채무자에게 지급명령 정본이 송달이 되면 채무자는 그날로부터 2주 이내에 이의신청을 할 수 있는데요. 2주 이내에 이의신청을 하지 않으면 지급명령이 확정이 되고 채권자는 지급명령 정본만을 가지고 강제 집행을 할 수 있습니다. 채무자가 2주 이내에 이의신청을 하면 소가 제기된 것으로 보고 소송 절차로 이제 전환이 되는데요. 법원에서는 채권자에게 인지대를 추가로 납부하라고 보정명령을 내립니다. 채권자가 인지대를 추가로 내고 보정을 하지 않으면 결국 지급명령 신청 자체는 각하됩니다. 이러한 지급명령 절차의 장점을 살펴보면, 일단 변론 절차, 당사자나 소송 대리인이 재판에 나가서 서로 변론하는 그런 절차 없이 서류만을 가지고 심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신속하게 결정이 나옵니다. 제 경험에 비추어 보면 보통 2, 3주 안에 법원이 지급명령을 하고 채무자에게 지급명령 정본을 보냅니다. 소송의 경우에는 그에 반해서 최소한 6개월에서 1년은 걸린다는 점과 비교해보면 정말 빠르게 결과가 나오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송에 비해서 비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인지대가 일단 소송의 10분의 1이고요. 그 변론 절차가 없기 때문에 변호사에게 사건을 의뢰해도 수임료가 소송에 비해 적습니다. 예를 들어 1억을 청구하는 소송을 하는 경우에 인지대가 한 45만 원 정도 나오는데요. 지급명령을 신청을 하면 그 10분의 1인 4만 5천 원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신청을 하는데 부담이 적어지죠. 그렇지만 아무래도 소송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계가 있습니다. 먼저 금전 청구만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청구를 하실 경우에는 지급명령 신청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금전 청구라고 하더라도 청구 금액의 입증이 제출 자료만으로 부족하거나 채권자의 주장 그대로 인정해주기 어렵고 법원의 판단이 필요한 부분에 관해서는 지급명령 신청이 적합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손해액 산정을 위해서 감정이 필요한 경우나 정신적 손해배상의 위자료 청구와 같이 법원이 재량으로 결정하는 부분이 포함되어 있으면 소송을 제기하는 것이 오히려 적절합니다. 저도 예전에 청구액이 한 200~300만 원 정도 소액이어서 위자료를 포함해서 일단 지급명령 신청을 해본 적이 있는데, 결국 법원에서 이 부분은 지급명령에 적합하지 않다는 취지의 보정명령을 받았고 제 스스로 취하를 한 다음에 소를 제기했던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채무자에게 송달이 되지 않으면 결국 지급명령이 확정될 수 없고 소제기로 전환됩니다. 그러니까 채무자의 주소지를 알 수 없거나 채무자의 주민등록상 주소지에 채무자가 거주하지 않는 경우에는 지급명령 확정이 불가능합니다. 예전에 제가 이제 사업체를 운영하는 개인의 사업장 주소지로 채무자를 특정해서 지급명령을 받았는데, 결국 집행을 하기 위해서는 그 채무자의 주소나 주민번호를 알아야 했고, 지급명령상 그런 주소나 주민번호가 없었기 때문에 집행에 실패해서 다시 소송을 제기해야만 했습니다. 그 뒤로는 이제 저도 항상 채무자의 주민번호를 알 수 있는 경우에만 지급명령을 신청합니다. 그리고 지급명령 신청을 해보면 채무자의 주민등록번호를 알 경우에는 법원에서 주소 보정 명령을 해주고 저희가 채무자의 주민등록 초본을 이제 주민센터나 이런 데서 받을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지급명령은 이제 집행력만 있고 기판력이 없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지급명령 정본을 통해서 채무자의 재산에 강제 집행을 할 수는 있는데, 채무자가 다시 지급명령에서 인정된 채권자의 채권이 존재하는지 유효한지 이런 것들을 다 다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소를 제기하면 판결에서 인정한 권리를 다시 다툴 수 없는 기판력이라는 것이 발생하는데, 지급명령 신청은 그러한 기판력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채무자가 다시 채권의 발생 여부를 다툴 수 있는 것입니다. 여태까지 설명한 내용이 조금 장황했던 것 같은데 다시 정리를 해보면, 지급명령은 신속하고 비용이 저렴해서 굉장히 좋지만 금전 청구만 가능하고 이제 채무자가 송달을 받지 않거나 이의를 하면 소송으로 넘어가고 지급명령이 나와도 채무자가 다시 다툴 수 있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특징을 고려해서 어떠한 경우에 지급명령을 신청하는지 잘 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 경험에 비춰서 어떠한 경우에 지급명령을 하는 것이 좋은지 말씀을 드리면, 첫째로 상대방의 주민번호와 주소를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사실 주민번호만 있으면 주소는 보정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결국 최종적으로 주소를 모르면 송달이 안 돼서 확정이 안 되고, 주민번호를 모르고 주소만 알 경우에도 송달이 돼서 지급명령이 확정이 되더라도 강제 집행이 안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상대방이 이해하지 않을 정도로 청구 금원에 대한 명백한 근거 자료가 있는 경우가 좋습니다. 예를 들어 금전을 빌려주면서 이체 내역이랑 계약서 그리고 금전을 빌려주는 내용의 메시지 같은 것이 있으면 대여가 너무 명백하니까 굳이 소송을 하지 않고 지급명령 신청을 하면 충분한 거죠. 그리고 근거 자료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상대방이 다툴 생각이 별로 없는 듯해서 비용을 아껴서 집행문을 받아내고 싶다, 이러한 경우에도 지급명령을 신청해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최근에 지급명령 신청을 했던 사례들을 몇 가지 간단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째로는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가 있습니다. 이건 임대차 계약서와 보증금 이체 내역만 있으면요, 항상 지급명령으로도 충분히 결과가 나옵니다. 상대방이 이해하냐 마냐는 이제 다른 문제지만 계약서에 임대인 주민번호와 주소도 다 나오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대여금 청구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이체 내역이랑 대여해줬다는 점을 입증할 계약서나 문자 내역 정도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근데 다만 이제 여기서 채무자 주민번호를 모르면 결국 소송을 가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적 거래 관계에서의 물품대금 청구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식당에 계속 쌀을 공급해준 정미소가 식당을 상대로 미곡대금을 청구하는 경우인데요. 그 거래 명세서와 입금 내역이 있기 때문에 물품대금의 잔금이 얼마인지 충분히 산정 가능해서 지급명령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상대방이 법인이 아니라 개인 사업자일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증에 채무자의 생년월일이랑 사업장 주소지만 나오기 때문에 채무자의 주민번호를 다 알지 않는 한 결국 집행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사대금이나 용역대금도 지급명령으로 가능합니다. 공사나 용역이 변경되어서 계약금액을 증액하는 경우에는 이제 지급명령으로 신청하기가 좀 불가능하지만 계약으로 확정된 금액만을 청구하는 경우에는 계약서를 제출하고 공사나 용역이 완료된 사실만 입증하면 지급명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제가 직접 진행해서 지급명령이 나온 경우들이니까요. 본인이 이러한 사례에 해당한다면 지급명령을 먼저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지급명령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렸는데요. 지급명령은 비용이 저렴하고 신속하게 집행문을 확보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는 절차니까요. 소송을 제기하기 전에 한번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